꾸꾸! 안녕하세요. 어, 되게 오랜만에 한국어로 브이로그를 찍고 있는 이사벨라입니다. <laughs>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어, 그동안 그 불어를 연습하기 위해서 제가 불어로 이제 이걸 찍곤 했는데 역설적으로 프랑스에 오니깐 혹시 정말 혹시라도 누군가한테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불어보다는 일단 한국어로도 한번 이걸 찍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 일단 저는 지금 워홀, <laughs> 워홀로도 아니지 거의 약간 관광객 수준이거든요. 온 지 삼 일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음, 일단 저는 일단 처음 여정부터 한번 기록을 나 자신을 위해 또 혹시 모를 누군가를 위해서 기록을 해보자면은 음, 한 본격적인 준비는 한 두 달 전부터 이제 준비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차근차근 이제 그러니까 생각나는 리스트를 다 적고 나서 그 다음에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대로 그거를 그러니까 하나하나 사왔던, 샀던 것 같아요. 월급을 모으면은 이제 그게 뭐 면봉이 필요하다 싶으면은 내가 필요한 그 디자인을 볼 때 하나씩 사고, 내가 마음에 드는 뭐 아이템이나 꼭 가져가야겠다 싶은 거는 생각날 때마다 적어서, 당연한 소리지만 그렇게 한 두 달을 해도 이제 계속 해야 될 거리가 정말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 그 공책에 그 적혀있는, 여기 있는데 해야 할 리스트가 <laughs> 거의 한 그 출국 전에는 막 오십 몇 개 뭐 이런 거였어요. 막, 막 진짜. 하고 뭐 사야 할 거, 그리고 싸야 할 것, 이거를 또 따로 이제 정리를 했고, 그 다음에 뭐, 네, 여기 지금 보면 오십칠 번까지 제가 그 해야 할 리스트를 적었는데, 네, 이제 거의 다 이제 필요한 거는 다 체크를 해가면서 했고, 그 다음에, 음, 네, 비자를 받는 게 우선이고, 뭐 약간 횡설수설인데 <laughs> 저한테서 뭔가 많은 정보를 얻어가려고 기대하시면 안 돼요. <laughs> 약간 뭐랄까, 이거는 약간 자기 만족적인 그런 브이로그에 더 가깝기 때문에 저에 대한 애정이 없이는 이 브이로그를 아마 애청할 분들이 아마 거의 없을 겁니다. 어쨌든 그래서 저는 베트남 항공을 이용했고요. 어, 그 처음에는 구월 달에 가려고 했었어요. 근데 이게, 어, 그 조금 더 이게 마음이 기다릴 수 없어져가지고 이제 칠월 달로 한번 이제 날짜 변경하는 수수료가 한 오만 원인가 들었는데, 그 원래는 한 사십 몇만 원대였는데 이제 오만 얼마를 합치니까 한 오, 오십만 얼마가 됐었던 것 같은데 상당히 저렴하고 거의 뭐 백 얼마에 하는 거 비하면, 아 근데 이제 편도니까는 저는 편도를 했으니까, 어, 뭐, 그 정도, 뭐, 이렇게, 뭐, 네, 그 항상 그 베트남 항공은 그런 가격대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보다 조금 더 쌌던 거는 그 중국 동방? 동남?
뭐 동방항공인가? 뭐 중국계 있었는데 음, 약간 그게 약간 시간 연착도 많이 되고 뭐 그런 문제가 있다고 들었던 것 같아서 저는 그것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렇다고 해서 메이저급 뭐 에어프랑스나 그런 뭐 대한항공이나 그런 걸 하지도 않았고요. 어, 그래서 저는 음, 베트남 항공을 타고 총 한 열아홉 시간 정도, 경유 시간도 딱 괜찮았어요. 세 시. 세 시간 딱 했는데 이게 정말 저 이거 약간 너무 당연한 소리지만 티켓 사실 때 조금만 더 잘 보시면은 그러니까 똑같은 가격인데 심지어 가격이 더 비싼데도 불구하고 뭐랄까 경유 시간이 더 긴 게 있어요. 그래서 나는 이게 왜지? 경유 시간이 더 짧은 게 유리한 거 아닌가 라고 생각했는데 뭐 그때그때 다르시겠죠? 뭐 잠시 거기 면세점 아니지? 뭐, 뭐 경유를 하시면서 뭐 하고 싶은 분들은 뭐 시간이 길면 좋은가? 뭐 이런 생각 했긴 했는데 어쨌든 저는 딱 괜찮은 세 시간 정도를 하고 열아홉 시간 하노이 경유해서 이렇게 도착을 했습니다. 첫날에는 이제 여기 숙소에 도착하고 나서 보니까 정말 날씨가, 그러니까 여기가 프랑스가 진짜 세상 더웠다고 했는데, 그래서 막 사망자도 그 폭염 때문에 막 있고 그랬다고 들었는데, 근데 이제 제가 왔을 땐 진짜 날씨 완전 대박이었거든요. 진짜 대박. 진짜 대박. 그래가지고 어 막 하늘이 막 온 막 프랑스가 나를 반겨주는 듯한 그런 <laughs> 느낌 때문에 저는 너무 감사했고요. 어 그래서 이제 그날은 약간 짐을 이제 풀고 나서 음 이제 동네를 좀 탐색을 나가야 되겠다. 왜냐하면은 뭐 어디를 가든 내 주변에 뭐가 있는지 알아야 내 삶이 더 풍성해지니까. 그래서 음, 둘러보고 이제 거기서 처음으로 어, 카페에 들러가지고 그 카페 알롱제, 우리나라로 아메리카노를 시켰죠. 나름 완벽한 문장으로 시켰습니다. <laughs> 그게 저를 굉장히 뿌듯하게 했고요. 그래서 막 거기서 이제 한 카페 알롱제 마시면서 한 뭐 한 시간 동안 그동안의 여정을 일기로 쭉 적었는데 그것도 되게, 되게 소화되고 되게 좋았어요. 근데 저는 항상 뭐 어디 갈 때마다 그 문이 닫는 징크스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저 잘못이겠죠. 왜냐면은 미리 확인을 했었어야 되는데 <laughs> 전화를 하고 가는 게 맞는데 제가 그냥 뭐 그러니까 아 그래 여기서 와서 이제 들었던 얘기가 프랑스에서는 그냥 뭐 어련히 되겠지 뭐 <laughs> 그정 어련한 그런 것들이 전혀 어련하지 않고 뭔가 이제 당연한 것들이 당연하지 않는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이건 그걸 떠나서 약간 나를 따라다니는 징크스인 것 같아. 꼭 내가 가고 싶은 곳은 문을 닫아. 이번 그 오늘의 그 저번에 실패했던 이유는 약간 그 바캉스 계절이어가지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약간 그 늦게 연다고 했었나? 근데 갔는데 한 두 시간 뒤에 연다는 거예요. 그래서 두 시간을 길거리에서 기다리기에는 너무 싫어서 음, 그래서 이제 또 찾아가지고 그 옆에 있는 무슈 아저씨한테 물어봤더니 뭐 어떻게 어떻게 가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게 저의 첫 실전 프랑스어 연습이었어요. 실제 프랑스인과 그러니까 정말 실제 써먹을 수 있는 그런 표현들을 했던 게 처음이었고, 어, 그래서 근데 별 문제가 없어서 저 자신 너무나, 너무나 뿌듯. <laughs> 어쨌든 그렇게 해서 가서 어, 일기를 쓰고 거기 앞에 그 시청인가? 같은 동네 시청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뭐, 음, 뭐 면사무소일까요? 읍, 읍사무소? 뭐 그런 거 앞에서 야 멍 때리다가 돌아와서 하루는 끝내고 그 다음에 다음 날에는 이제 일어나서 파리로 들어갔습니다. 일단은 제가 음, 그 진짜 아, 뭐랄까 제 프랑스어 실력이 되게 뛰어나다고 생각은 하지 않았지만 어 그래도 내가 먹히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던 게 그냥 별다른 어려움이 없었던 것 같아요. 길 묻는 거, 그 다음에 정 안 되면 약간 영어라도 섞어서 하면은 이제 간단한 영어를 하실 줄은 아시는 것 같더라고요, 다행히. 음, 그래가지고 뭐 별 문제는 없었고, 그래서 또 가다가 이제 한 젊은이 <laughs> 그러니까 유럽 분들은 수염을 많이 자, 기르시니까, 그러니까 수염이 없으면은 상당히 어리다고 저는 판단을 했어요. <laughs> 그래서 이 젊은이한테 <laughs> 이제 길 묻다가 이제 같이 이제 파리까지 들어갔는데, 어, 제가 그 목적지를 좀 안 정하고 갔어요. 그러니까 파리에서도 뭐 개선문을 갈지, 샹젤리제 거리를 갈지, 아니면 뭐 무슨 뭐 엘리제궁 뭐 이런 뭐 기타 등등 어디를 갈지 정하지 않고 일단 내가 탐방을 해야 되겠다 생각을 했었어가지고 그래서 그냥 갔거든요. 그래서 얘한테 이제 물어봤죠. 나한테 약간 추천해 줄 수 있느냐? 라고 해서 어, 음, 추천을 해줬고, 그게 이제 샤또 드 뱅산? 뱅센? 응, 뱅센? 어, 그런 이름이었는데, 그래서 되게 중세시대의 유적이 되게 와, 마치 왕좌의 게임에서 나올 것 같은 그런 뭐 중세 왕이나 그 기사들의 삶을 엿볼 수 있는 그런 곳이었는데, 되게 관광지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막 진짜 막 그 중심, 파리 중심에 있는 그런 관광지만큼 막 그렇게 많이 없었어가지고 좋았어요. 그래서 고즈넉하게 거기서 처음 외식을 한번 샌드위치와 카페 알롱제를 시켜 먹고 너무나 뿌듯했고요. <laughs> 그 다음에는 이제 돌아와서 이제 시내 중심지 샹젤리제 거리를 쭉 걸어서 이제 세느강 따라서 에펠탑까지 갔다가 에펠탑에서 다시 샹젤리제로 돌아와서 한 이만 보를 걸었더라고요, 어제. 그래서 그러니까 솔직히 차를 타면 되게 편리하긴 한데 저는 일단 스타일이 일단 걸어야 방향 감각도 생기고 다음에도 뭔가 더 이게 진짜 그 삶을 엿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음, 되게 좋았어요. 근데 피곤했긴 했는데 되게 좋았고, 그래서 돌아와서는 처음 장을 봤습니다. 장을 보는데도, 그러니까 저는 사실 제, 저 자신을 되게 파워 인싸라고 <laughs> 생각 안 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 그냥 제가 이제 왠지 현지 아주머니로 보이는 분한테 너무 도저히 찾아, 찾아도 찾아도 제가 찾고 싶은 게 안 보여가지고 그래서 그걸 그 여쭤봤단 말이에요. 그래서 했는데 막 어, 어, 막 이게 정말 열심으로 막 물건을 막 비교해 가면서 <laughs> 근데 약간 진짜 신기했던 게 그 물티슈 같은 거 뜯으면 안 되잖아요. 그 캡 같은 거, 스티커 같은 거. 근데 그냥 막, 막, 막 뜯어가지고 이거 한번 만져봐라. 거의 한 장을 거-, 다 꺼내거든요. 그래서 다 만져봐라. 이거 너가 원하는 게 맞느냐? 어, 아니라고. 저, 나는 그 물티슈를 찾는 게 아니라 그냥 그 노멀한 그 노멀한 그거 티슈를 찾는다고 하니까 막 가서 또 막 가격도 막 비교해 주시고 막 이러셔가지고 막 진짜 너무 감사했어요. 그러고 음, 어, 또 예, 기타 등등 뭐 먹거리라던가 그런 거 막 추천 많이 해주시고 역시 이제 쇼핑을 많이 하신 분의 조언을 듣는 게 맞으니까 그래서 저는 되게 감사한 마음으로 쇼핑을 마칠 수가 있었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그, 그러니까 저한테 그 번호를 물어보시길래 그래서, 그래서 번호를 처음 따였고요. <laughs> 프랑스인 아주머니에게, 마담에게. 그래서 번호를 따였고요. 그러니까 왜 그랬냐면은 그분의 자녀, 첫째 딸이 그 한국에 유학도 했고 이제 약 이 년 있는 지금은 그 바캉스로 한국에 놀러 가 있는데 이제 곧 돌아온다고 이제 그녀가 이제 영어를 그 첫째 딸이 영어를 되게 잘하니까 이제 이제 말이 통하고 뭐 약간 이제 뭐 이렇게 그 공통점이 있으니까 한국이라는. 그래서 되게 반가워하시면서 또 보자고 했고 그렇게 저는 마담과 첫 비주를 했습니다. 이렇게 비주 <laughs> 너무 재밌었어요. <laughs> 네, 아 진짜 확실히 그런 어른들 있잖아요. 뭔가 젊은이들의 막, 막 어쩔 줄 모르는 그런 감정선이 아니라 무슨 말 하는지 아시죠? 그 어른들의 그 평온한 그 텐션. 그냥 어 뭐 그냥 뭐랄까 어, 어, 흔들림 없는 그런 편안함? 뭐, 응? 침대, 어, 어쨌든. 응, 그랬어요. 그래서 그렇게 행복하게 물건을 지고 와서 이렇게 첫, 이렇게 뭐, 과일이랑 씻어 먹고, 그 다음에 이제 돌아와서 이제 그 같이 방을 쓰, 이렇게 당분간만 조금만 이제, 이제 곧 떠나셔가지고 이제 폭풍 수다를 떨다가 이제 내일이, 아, 오늘이죠? 왜냐면 어제였으니까 칠월 십사일 혁명 기념일을 기념하기 위해서 동네에서는 하루 전날에 전야제라고 할까요? 그래서 그 동네 폭죽을 거의 약간 큰 동네들은 다 이제 마을 뭐 회관이나 큰 운동장에 모여서 그런 축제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동네도 그게 있어서 이제 나갔는데 세상에 <laughs> 저, 이, 저희 동네 지금 느껴지는지 모르겠지만 진짜 평화롭거든요.
어, 진짜 이렇게나 많은 사람들이 이 동네에 살고 있었구나 <laughs> 막 생각이 들면서 와 진짜 와 이러면서 막 다들 막 가족들이랑 친구들이랑 연인들이랑 막 삼삼오오 모여가지고 막 진짜 막 막, 막, 와 같이 막 환성을 지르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되게 좋았어요. 물론 저는 몹시 피곤했지만 그래도 십삼 일 전야제를 즐기기 위해서 아, 동영상을 따로 넣을지 첨부를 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잘 찍었어요. 음, 그랬고요. 오늘은 이제 혁명 기념일이어서 이제 오늘 파리 시내 정말 대대적인 행사, 무슨 뭐 퍼레이드를 시작으로 해서 막 기타 등등 있다고 하는데, 글쎄요. 저는 일단 일 년 비자이기 때문에 이 기회가 아마 마지막일 거예요. 근데, 어, 너무 피곤하고 그냥 돌아올 거 생각하니까, 제가 또 상당히 집순이어서 돌아올 거 생각하니까 좀 그래서 그냥 패스하기로. <laughs> 또 모르죠? 제가 내년에 갈 수 있을지. <laughs> 그래서 저는 이렇게 도착을 했습니다. 프랑스에서의 정말 삼 일간의 그런 경험을 해보자면은 그냥 언어, 아, 그리고, 어, 그 얘기가 있구나. 오늘 이제 오면서, 지하 돌아오면서 이제 어, 어제는 샹젤리제에서 거기가 그 알이알 광역철도 A가 이제 바로 있어서 이제 환승을 하지 않아도 돼가지고 덜 헷갈렸, 덜 헷갈렸는데, 오늘은 그 제가 생나자르라고 되게 이게 열차가 되게, 열차가 되게 막 많이 있는 선이 있는 곳이었나 봐요. 그래서 뭐를 하고 약간 환승을 해야 하는 곳이었는데 처음에 설명을 들어도 모르겠는 거예요. 그 안내센터에 갔는데. 그래서 아, 그냥 내가 알고 있는 <laughs> 샹젤리제로 다시 걸어가서 할까? 너무 바보 같은 생각이잖아요. 너무 힘들고 빡세고. 그래가지고 아니야, 영아 침착해, 넌 할 수 있어 라고 마음을 되새기면서 다시 다른 분께 여쭤봤죠. 또 물으면은 민망하니까. 그래서 물어봤더니 이제 아, 그 헷-, 헷갈렸던 부분이 뭔지 한 번 더 정확하게 묻고, 아, 그게 환승역 이름이었구나. 그리고 그 무슨 행 있잖아. 뭐 사당행, 뭐 오이도행 이런 것처럼, 아, 무슨 행으로 가서 그 정거장에서 갈아타면은 이제 알이알에이로 이제 환승을 할 수 있다, 이런 내용이었는데, 그걸 하고 나서 이제 또 티켓을 또 사야 되잖아요. 티켓 살 때도 또 물어보고, 한 번을 가는데 이제 서비스 센터 두 분한테 묻고 그 뒤에 있는 사람들한테 묻고. 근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되게 뭐 진짜 조금 조금이라도 뭐 완벽하진 않겠지만은 그래도 이렇게라도 불어를 이렇게 연습하고 그동안 제가 막 열심히 막 해왔던 공부를 이제 써먹을 수 있어서 그게 상당히 너무 좋았어요. 정말 많이.
그리고 돌아오는 길에는 또 옆에 이제 또 뭐 이거 저기 우리, 우리 동네 가는 거 맞냐 이렇게 하다가 아, 또 이런저런 얘기를 하고 또 그래서 심심하지 않게 왔어요. 그 기다려야 하는 게 뭐 십몇 분 기다렸어야 되는데 덕분에 이제 심심하지 않게 그래서 또 안녕 이렇게 하고 이제 헤어지고 그다음에는 집에 왔습니다. 오늘도 날씨는 평화롭네요. 아침엔 좀 쌀쌀했는데 되게 행사하기 좋은 날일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글쎄요, 라디오를 한번 들어볼까요? <laughs> 네, 나중에 혁명기념일 음, 그냥 함께한다는 기분으로 오늘은 조금 쉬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저, 저, 그러니까 도움이 그렇게 되지는 않았을 거라고 저는 확신할 수 있지만 <laughs> 뭐 궁금한 게 있으시면은 댓글로 물어봐 주시면은 <laughs> 제가 성의껏 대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모두 다 행복하시고요. 저는 이만 사라질게요. <laughs> 지금 몇 시죠? 지금 어, 이제는 거의 저녁인 것 같으니까는 bonne soirée et bonne nuit. Ciao. À bientôt.